안녕하십니까. 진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모닝부터 예, 아는 지인분 숙소에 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볼일을 보러 다니려고 해요. 일단 여권부터 맡기러 갑니다. 한인회에. 이 앞전에 제가 비자 연장했을 때는 직접 가서 했을 거예요. 마키몰. 근데 여유 있게 날짜 두고 아 그냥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굳이 바쁘지도 않는데 익스프레스로 바뀔 필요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직접 가서 했는데 더 비싸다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코리아타운 가서 여권 맡기고, 그리고 시장 보러도 다니고, 야채도 좀 사고, 이 오토바이 없으면 차비가 더 들죠. <laughs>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와가지고 집에서 낭만 있게 모닝커피를 마셨었어요. 좀 흐리면서 시원한 날이 되겠구나 했는데 또 뜨겁다. 여기 비자연장하러 한일에 온 게 언제지? 이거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이천팔백삼십에서 이천구백으로 올랐네요. 칠십 에서 올랐습니다. 한 달. 아, 그래도 편해 이게. 오히려 길게 살수록 비자 연장비도 되게 싸져요. 두 달째까지 비싸고 세 달째부터 싸져요. 오히려 한 번에 두 달 해도 삼천 페소가 안 되더라고요. 예전에 그렇게 살았었지. 그래도 마음 편합니다. 여권 맡기고 오니까. 날짜 계산해가지고 또 미리 표를 끊어놔야 되는데 표가 비싸서 보니까 이월 달까지 비싸더라고요. 항상 미리미리. 어쩔 때는 너무 미리 끊으면 또 가격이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낭패 보더라고요. 미리 안 끊으면. 이번엔 미리 끊을 수 있지. 왜냐면 체류 기간이 한계가 있으니까. 그쵸? 어차피 여길 나가야 되니까. 여기가 제일 저렴하게 느껴지고 주차하기 좋고 시원하고 다 좋아요. 항상 로빈슨으로 옵니다.
조용히 장보기 딱 좋지요. 에스엠처럼 막 복잡하고 뜨거운 햇빛에 막 주차하느냐고 막 그런 것도 없고. 난 그리고 좋은 게 와이파이가 있어가지고 지캐시 계산할 때 좋아요. 어우 시원해. 양배추 이게 이천오백 원이에요. 이천오백 원. 조그만 거 없나? 육십오 페소. 야채 양배추가 그렇게 몸에 좋다고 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상하게 필리핀도 수박이 비싸. 이게 오백오십 페소네. 만 삼천 원 좀 넘네. 요 반쪼가리가 삼천 원. 그 은근히 방법은 너무 비싸면 안 사 먹는 것밖에 없어요, 방법이. 삼천이백 원 감자. 요만큼이 삼천이백 원이에요, 요만큼. 근데 지금 더 살벌한 게 고추예요, 고추. 이게 팔백 원. 저 이거 한 끼에 먹어요, 한 끼에. <laughs> 키로당 천 페소라고 하더라고요. 쌀 때는 키로당 백 페소 막 이렇게 하는 것 같던데. 고추는 못 사 먹어. 너무 비싸. 그리고 너무 비쌀 땐 잠깐 쉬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안 먹고 못 살 정도는 아니니까. 샴푸나 바디워시 이런 거는 비싼 건 알아주고 진짜. 맥주 화이트 오십오, 오십육. 어, 레드홀스? 물값은 거의 태국하고 비슷해. 우리나라 신라면, 컵라면 이 가격 좀 봐요. 아, 천칠백 원 돈 하는 거야. 코리아타운은 싼데. <laughs> 신라면도 그렇고. 어, 근데 이거 신라면 조심해야겠던데. 유통기한이 지난 맛이 막 나던데. 그래서 전 진라면만 사 먹어요. 진라면은 좀 덜 하더라고요, 그런 게. 방부제 냄새인가 아니면 면이 오래된 그런 냄새겠죠? 다 버렸어요, 한번. 그 비싼 거 샀다가.
이게 진짜 서민 음식이에요. 이거 요거 하나 부어서, 이거 몇 마리 없어요. 조금 해갖고 계란 후라이 몇 개 해가지고 한 가족 먹고 그래요. 어렵게 사는 친구들. 근데 또 맛있어요. <laughs> 이건 태국도 있더라. 참치가 어떤 게 맛있는지 모르겠어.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사냐면 양배추에다가 참치랑 쌈장 싸서 먹으면 맛있어요. 물론 쌈장은 당연히 한국 거 미리 사놨습니다. 전에. 이제 어떻게 됐든 간에 한 달 살기 시작했잖아요. 또 이것저것 좀 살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안 먹어본 참치도 먹어보고 싶어. 계속 먹던 건 먹지 말고 또 맛있는 걸 또 발견할 수가 있으니까. 참치도 우리나라보다 더 싸잖아요. 근데 조금 싸. 근데 국물만 잔뜩 있어. <laughs> 살은 우리나라 게 훨씬 많아. 그래서 싸다고 할 수도 없어요. 천이백 원 돈이네. 좋아, 좋아. 그리고 커피. 제가 커피는 정말 좋아하잖아요. 그 누구보다 병적으로 좋아하잖아요. 태국보다 이 블랙커피 이런 그냥 요런 기준으로만 봐도 삼분의 이 가격이에요. 얘네가. 필리핀이 더 싸. 와, 나 편의점에서도 그렇고 커피 사 먹을 때마다 어, 왜 이렇게 비싸? 계속 올라요. 찌끔찌끔 오르더니 이제는 조금 짜증날 정도로 올랐어요. 그래도 이렇게 얼핏 보면 그 필리핀 과자들 있잖아요. 가격 괜찮은 것 같아 생각보다. 맛은 우리나라 같지 않겠지만 비누도 하나 사야겠다. 다이소에서 사온 비누 다 썼어. 슬프지만 목양도 하나 사야 돼요. 에어컨이 없는 방은 그게 문제야. 다른 건 견딜 수 있겠는데 모기가. 다이소 기준으로는 막 싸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웃긴 거는 싼 거 비싼 거를 구분하면 돼요. 뭐는 너무 비싸고 뭐는 또 괜찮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샴푸, 바디워시 이런 건 되게 비싼데 비누는 또 별로 안 비싸. 그러니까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조금씩 이렇게 생각해서 소비를 하면 되거든요. 물론 전부 다 없으면 안 되는 물건들이지만 이건 괜찮은데 냄새도 그렇고. 삼십삼, 팔백 원 조금 넘네. 이거 다이소 천 원짜리 그 크기만 하다 이거. 나는 유난히 물수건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필리핀. 얼핏 봐도 그냥 이천 원, 삼천 원 막 그래. 이런 것도 그냥 거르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고. 싸면은 그냥 막 별로 안 필요도 막 사가지고 오토바이에 던져놓고 그러는데 너무 비싸니까.
Asan yung itlog?
Itlog, sir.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Ito pang hugas, diba?
Opo, panligo.
음, walang parang gamot, no?
Wala, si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계란 가격을 다시 여기서 봐야겠어. Ito pinakamaliit?
Medium to, sir.
아, medium.
Ito, three hundred ten? three hundred ten daw, sir.
아, 오케이, 오케이. 중간 사이즈가 팔천이백오십 원. 태국 쌀국수 맞는 것 같아요, 그죠? 태국 면들이잖아. <laughs> 아, 여기 있었구나. 그 나라 메밀국수도 있고 막국수도 있네. 야, 현지머리도 다 있네. 사천 원. 아, 싱싱한 우리나라 오이 먹고 싶어요. 이게, 이게 천오백 원이야. 이렇게 칠천오백 원이야, 칠천오백 원. 오, 여기 태국에서 잘 먹는 건데? 요런 거. 거기에서 오십 바트 정도 했으니까 거의 두 배 가격이네, 태국이. 두 개 사야겠다. 냉장고에 있으니까 넣어놓고 먹으면 되니까. 나름 되게 소소하게 잘 장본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정도에 이백구십오 페소면은 팔천 원 조금 안 되게 소비했네요. 저는 한국에서 필리핀으로 바로 들어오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필리핀으로 진에어 타고 바로 들어올 때 바디워시하고 샴푸하고 비누 이런 거 다이소에서 잔뜩 사다가 가지고 오는 게 진짜 목표예요. 한참 쓰게 놓고. 오, 완전 뜨거워졌어. 쌀을 사러 갑니다. 이렇게 뭘 사러 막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사고 다닐 게 없어 봐요. 말도 안 돼. 아, 야무지게 실리는구만.
본의 아니게 한 달 살기를 시작했네요, 또. 어차피 뭐야, 지금 금방 계란 보셨죠? 내가 반판을 사니까 비싸게 샀나봐. 지금 보니까 이백십, 이백 이렇게 오천 원대 이렇게 한 판을 파네요. 길거리는 인정. 조만간 또 지나가면서 한 판을 또 사야겠어요. 이게 짧게 며칠 있다 가면 몰라도 한 달, 두 달 이렇게 지내잖아요. 그럼 이런 일이 생겨요. 저같지 않더라도 뭔가를 준비를 해야 되니까 반드시 필요한 게 그만큼 있어야 되는 거고. 앞전에 딸랑시청 같이 갔다 와줘서 고맙다고 기름을 만땅을 넣어주더라고요. 뭐 그래봐야 백이십 페소지만 기름 넣어준 게 마음이 뭐, 너무 걸려요. 라면이라도 좀 갖다 줘야겠어요. 자동으로 커피 타러 들어가는구만. 준! 어. <laughs> Masarap niya? 엄청 좋아하네. 오늘은 여권 맡기고 온 자체가 일과입니다. 중요하니까요. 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